안녕하세요. 오늘의 단어는 substantial입니다. 자, substantial 음절 확인할까요? 자, substantial 이렇게 삼음절 substantial. 그래서 세 박자에 한 박자에 sub, 두 박자에 stan, 세 박자에 tial 이렇게 발음을 하셔서 substantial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요. 여기에 가장 큰 강세를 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첫 번째 sub는 꺽쇠 발음이 아니라 schwa네요. 자, 그래서 substantial 이렇게요. substantial이 아니라 substantial 이렇게 발음한다라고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쉬 발음 많이 나오네요. 그래서 shall 같은 경우에 이제 쉬 발음이 나고 마지막 ial 부분이 schwa로 발음된다는 거. 이렇게 뭐 sub라는 prefix의 down이라는 의미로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그냥 substance라는 단어에서 연관지어서 생각을 하시는 게 더 좋아요. 약간 essence, 뭔가 본질, 어떠한 존재, 뭐 약간 요런 거랑 연관지어서 생각을 하셔가지고 substance는 사실 물질이라는 뜻으로 이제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실체, 본질, 핵심, 뭐 요지 이런 것들과 관련지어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substance 물질이지만 사실은 어떠한 본질, 뭐 실체, 핵심 이런 거와 관련지어서 여기에서 이제 비롯된 단어 substantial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양뿐만 아니라 가치, 그 다음에 중요성 이런 것들이 상당한, 크고 튼튼한, 단단히 지은 요렇게 의미가 확장되기도 합니다. A large in amount or number, 그러니까 양이나 수 모두 다 이제 많은, 동의어는 considerable입니다. Consider는 고려하다인데 able이 붙어서 considerable 하면 고려할 만한, 고려할 수 있는, 즉 양과 수가 많아서 고려할 만한 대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한, 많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반의어 앞에 in만 붙여서 이 in도 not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prefix죠. 그래서 insubstantial 하면 대단치 않은, 실체가 없는, 공허한 이런 느낌으로 이제 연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We have the support of a substantial number of parents. 자, 상당한 수의, 그러니까 꽤 많은 수의 부모님들의 그 support. A substantial salary, 이제 상당한 월급이죠. 많이 받는 거죠. A substantial breakfast, the document requires a substantial changes. 꽤 많이 바꿔야 돼. 다 바꿔. 뭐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인가요? 과 관련돼 있는 그런 느낌을 받으시면 되겠고요. 반드시 명사 전에서만 쓰여서 large and strongly made, 아까 말씀드렸던 크고 튼튼한, 뭔가 단단히 지은의 느낌으로도 쓸 수 있고 거기에서도 역시 반대말은 insubstantial.
자, 그래서 a substantial piece of furniture 그러면 양이 많다는 게 아니라 굉장히 잘 만든, 단단하고 크게 만든 가구다. 용례 살펴볼까요? Conservation groups have put substantial resources into preserving the hen harrier population. Conservation groups, 뭐 보호단체 같은 거요. 자, put substantial resources, 상당한 자원을 투입했어요. 어디에다가 투입했어요? 자, put into 요렇게 같이 보시고, 자, 뭐에 투입했어요? Preserving the hen harrier population. Hen harrier는 새의 종류인데 hen harrier population 뭔가 지금 endangered species인가 봐요. 그래서 이제 개체수가 뭐 줄어들고 이제 위험에 처한 멸종 위기에 있는 친구들일 수도 있으니까 the hen harrier population 그 개체수를 보호하는 데에 있어서 substantial resources를 이제 투입했다. 은행이 덧붙이기를 the complaint 불평이 is based on 뭐에 근거를 두고 있어요? 실질적인 잘못에, 그러니까 명백하고 상당한 수의 실질적인 오류에 이제 근거를 두고 있다. 즉 확실한 잘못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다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네요. 오늘의 단어 substantial이었고요. 유의어 synonym 챙기실 때 considerable 상당한, considerable 이렇게 기억하시면 조금 더 쉽다고 했고요. 자, antonym 반대말, antonym 반대말 synonym 요거 이제 그 헷갈리시면 anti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anti는 이제 반대 이런 거잖아요. antonym, insubstantial 앞에 in만 붙여주면 되더라. 자, 오늘의 단어 substantial이었습니다.